자, 구 번 들어갑니다. 다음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뭐냐? 그랬죠? 자, 이 문장에서 문법상은 관계대명사 what을 알아야 된다. 자, 우리가 설명했어요. 관계대명사란 뭐다? 대명사로 관계시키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지, 윤희야? 대명사로 관계시켜주는 것이다. 그래서 대명사로 관계시켜서 앞에 명사를 꾸며주는 무슨 역할이다? 형용사의 역할이다. 근데 what만 무슨 역할이다? 대답을 못하고 있어. 명사의 역할이다 했어요. 뭐라고요? 명사. 정리가 돼야 돼요. 그런데 관계대명사는 그러면 다 조건이 있다 했어. 앞에 뭐가 있다? 선행사인 명사. 뒷문장이 완벽하다, 불완전하다? 불완전하다. 그래야 되겠죠? 정빈아? 근데 그럼 관계대명사 what은 선행사가 있다, 없다? 없다. what은 선행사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럼 뒷문장 완벽하다, 불완전하다? 불완전하다. 선행사는 없지만 불완전하다. 알겠죠? 빨리 설명 들어갈게요. 자, 보여주세요. 당신, 자, 그것이 당신의 포켓 속에 있다. 이런 문장인데 뒤에 문장이 주어야. 선행사가 the thing이야. 나하고 눈을 안 마주친 사람이 있어. 그지? 자, 주어인데 선행사가 사물이니까 뭘로 연결한다? which 아니면 that. 자, 이 문장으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that부터 이렇게 묶어놓고 보니까 주어가 없다. 무슨 격? 주격. 됐죠? 주격인데, 자, the thing which나 the thing that은 한 단어로 뭘로 바꿀 수 있다? what으로 바꿀 수 있다겠어요. 되니? 그럼 what으로 바뀌었으면 앞에 선행사가 있어 없어 지금? 없어. 알겠죠? 음. 그럼 뒷문장은 똑같이 불완전해. 주어가 없어. 뭡니까? 주격. 알겠죠? 음. 그래서 what은 what이 나왔다 그러면 어디 나올 수 있다? 다른 건 다 형용사인데 what은 뭐다? 명사다. 단 뒷문장이 완벽하다, 불완전하다? 불완전하다. 자, 이렇게 묶어놓고 봤어. 무슨 자리가 있다? 주어 자리. 그럼 이 문장이 맞느냐 틀리냐는 뒷문장이 완벽하냐 불완전하냐를 본 거야. 자, 그가 말했다. 뭔가를 말했다. 목적 없어. 무슨 격? 목적격. 오케이. 그럼 주어로 쓸 수 있구나. 명사니까. 자, what부터 묶었어. 그가 말했다. 목적 없지요? 그럼 명사구나. 알겠죠? 음, 그러니까 나는 믿지 않는다. 목적어로 쓸 수 있는 거야. 되니? 자, 또 보세요. what을 묶어놨어. 목적어 없지요? 아, 명사구나. 그래서 주어, 동사, 보어 자리. 보어 자리에 쓸 수 있는 거야. 따라해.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쓸 수 있는 겁니다. what은. 단 뒤에 문장이 완벽하다, 불완전하다? 불완전했어야 될 때. 알겠죠? 이게 정리야. 그러면 이 자리에 that이 나올 수 있다, 없다? 없다. that은 완벽해야지 명사라겠어요. that은 불완전하면 형용사라겠어. 이것까지 정리해 놓으시면 돼. 알겠지? 음.
자, 그러면서 자, 관용적으로 합시다. 따라해. Not so much A as B. 자, not so much A as B는 어디서 배웠냐면 비교급에서 배웠어요. A라기보다는 B다. 그래서 less A than B, more B than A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그래서 he's not so much scholar, scholar. 그는 학자라기보다는 as a businessman, 누구다? 사업가다. 관용 표현입니다. Not so much A as B. 두 가지가 있으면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연필 드세요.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뭐냐라고 했죠? 자, ever since 단어 암기. 뭐뭐 줄곧 이후로 coming of television. 자, 텔레비전이 나타나는, 자, 텔레비전이 나오고 그 이래로 there has been a rumor. 자, 이런 소리가 있었어요. 뭐다? 소설은 dying 할 것이다. 소설은 없어질 것이다. 여기서 if 동그라미. 우리가 if는 만약에 뭐뭐 한다면이라고 해석하고요. 또 해석을 할 때 뭐뭐인지 아닌지. 자, 뭐뭐인지 아닌지면 명사. 뭐뭐 한다면이면 뭐라고? 부사. 그랬는데 이런 뜻도 있어요. 설령 뭐뭐일지라도. 설령 어떻게 그것이 이미 미리 죽지 않았을지라도 소설은 지금 죽어간다라는 루머가 있다는 거야. 알겠죠? if가 설령 뭐뭐 할지라도 이런 뜻이 있습니다. 알겠어요? 다시 하니까 텔레비전이 나오고 나서는 자, 이런 루머가 있었어요. 뭐, 자, 설령 it is야. 소설이 지금 다 완전히 없어지지 않았을지라도 곧 있으면 다 없어질 것이다 라는 말이 나왔다는 거죠. 됐어요? 음. 실제로 print oriented novelist. 자, 단어 암기하세요. 그 다음에 자, 이런 인쇄지향적인 이런 것들은, 소설들은, 인쇄판으로 나오는 소설들은 자, seem doomed to disappear. 사라질 운명에 처했다. 자, doomed, 뭔말 운명. doomed to는 뭔말 운명에 처하다야. disappear는 사라지다죠. 이런 건 사라질 운명에 처했습니다. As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시험에 나오는 겁니다. as는 전치사도 있고요. 접속사도 있어요. 음, 여기는 뭐뭐함에 따라는 접속사다. 자, 뭐함에 따라서 electronic media 그리고 컴퓨터 게임이 자, 더욱더 becoming more 자, influen 자, influential 뭡니까? 영향을 끼침에 따라서 사장될 위기에 처했다 라는 거죠. 그 다음 문장. Nowadays. 요즘 many young people, 많은 젊은 사람들은 Seem to prefer surfing the internet. 인터넷을 자, 서핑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뭐보다 더? Reading the book. 자, 여기서 하나의 포인트가 나와요. 따라해. More than. 비교급은 뭐뭐보다 더 뭐뭐하다. 그러면 어떻게? er than이죠. 그래 안 그래? er than이지? 근데 prefer만 틀려. prefer만. Prefer만 er to야. Than 대신에. 알겠어요? 자, 보세요. 요즘 많은 젊은 사람들은 seem. 자, 여기 그리고 하나 정리하자. 따라해 seem. Seem은 이형식 보어인데, 알겠죠? 형용사도 쓸 수 있고 to부정사도 쓸 수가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to seem이야. 보어로 나왔어요. 그럼 보어로 나왔으니까 무슨 용법? 형용사적 용법. 자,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좋아하는 것처럼 보인다. 뭘? 인터넷 서핑하는 걸 좋아하는 것 보인다. 뭐 하는 것보다? 책을 읽는 것보다 더 그랬는데 than이 아니고 뭐라고요? To. 정리. 그리고 종종. 자, 이 문장이죠? 종종. 그들이 찾는 것은 자, 그들이 종종 찾는 것은 그렇게 심오한 지식이 아니라 자, 빠른 정보 찾기다 이거죠. 그렇지만 인터넷 서핑을 하는 것은 막 심오한 정보를 찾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 단지 서핑하는 것이다. 이 말이겠죠? 자, 여기서 오늘 포인트가 다 나오는 겁니다. 자, 보세요. 이게 동사야. 동사니까 주어 자리에 나왔죠? 그죠? what이 나왔어. 완벽하다, 불완전하다? 불완전하다. 그들이 찾고 있다. 뭔가를 찾고 있다. 목적 없어. 무슨 격? 목적격. 아, 주어로 맞구나. 알겠죠? 어. 자, 그들이 찾고 있는 것은 자, not so much A as B. 그죠? A가 아니라 B다 이거죠? Not so much as는 다 부사야. 그래서 동사가 나왔고 뒤에가 보어가 나온 거야. 심오한 지식이 아니라. 자, A 자리에 품사가 뭐가 나왔어요? 명사가 나왔죠? B 자리에 품사도 뭐 나와야 된다? 명사다. 그냥 단지 빠른 정보 찾기다 이거지. 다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들이 찾고 있는 것은 심오한 정보가 아니라 단지 빠른 정보다. 됐죠? 오늘의 문법 포인트 여기서 다 잡아주는 겁니다. 자, 사람들은 궁금해할 것이다. 자, 여러분 시험은 이거죠. Wonder 다음에, 자, 동사 다음에 if면 뭐뭐인지 아닌지 아니면 뭐뭐 한다면인지. 자, 문학적인 소설이 자, 어, 구식의 장르가 될지 안 될지에 대해서 걱정한다 이거지. 음. 자, 뭐처럼 박물관에서 보존되어지는 이런 구식의 장르가 될 건지 안 될 건지에 대해서 궁금해합니다. 뭐처럼? 자, 우리가 멸종 동물들처럼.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사람들은 이제 소설이 우리가 뭔가의 종들이 없어지죠. 공룡이 없어졌죠. 이런 것처럼 소설도 그렇게 사라지는 하나의 장르가 되지 않을까 라고 궁금해 한다는 거야. 자, 문법상 따져줄게요. 왜 그렇게 해석이 되는지 잘 보세요. 자, 주어로 on이 나오면 뭐 많은 사람들이야. 뭐라고요? 잘 들어. 뭐 많은 사람들. 그래서 사람들은 wonder, 궁금해할 것이다. 자, 여기 if부터 여기까지가 이 동사의 목적어로 나왔어. 그래서 뭐뭐인지 아닌지를 궁금할 것이다. 몇 형식? 삼형식. 그럼 자, if 절에 다시 주어야. 주어는 뭐야? Literary fiction. 자, 이 문학의 소설이, 알겠죠? 따라해. destined to. 뭐뭐 할 운명이다야. 그럼 수동태죠? 그죠? 어, 이런 운명에 처했다. 소설이 be destined, 이런 운명에 처했다. 됐지요? 뭐가? 될 운명이야. 뭐라고요? 될 운명. 형용사를 꾸몄지? 그지? 그러니까 이건 뭐겠어? 품사가 부사죠. 뭐라고요? 부사. 이건 부사적 용법이야. 그럼 다시 become은 또 뭐야? 이형식 동사지. 그럼 보어가 와야 되지. 그래서 뭐가요? 명사가 왔네. 어, 여기까지야. 장르가 될 운명에 처했다 이거야. 됐어요? 됐지? 그럼 이 장르를 꾸며주려고. 장르를 꾸며봐. 따라 be preserved. 능동이야, 수동이야? 보존되어진다는 수동이지. 근데 이거 꾸며주려고, 장르라는 명사 꾸며주려고 뭘 붙였어? to를 붙인 것뿐이야. 형용사야. 알겠지? 자, 어디서? 음악에서. Like 뭐처럼? 멸종된 종들처럼. 그래서 전체 문장이 해석이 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사람들은 궁금해해. 이런 문학 소설이 어떻게 구식이 될까 안 될까에 대해서. 어떤 구식이야? 멸종된 동물처럼 음악에서 보존이 될지 안 될지에 대해서.
음악 아니에요.
아, 박물관에서. <laughs> 쏘리. 자, 내가 단어를 못 읽네요. 음. 됐습니까? 자. 그래서 전체 문장의 제목은 뭐냐 그랬죠? 오케이. 해석을 해놓고 답을 못 찾으면 안 되겠죠? 이해되셨어요? 자, 안 되시, 자, 그래서 뭘 배웠어요? 관계대명사 what과 자, not so much A as B를 배우면서 reading을 끝냈습니다. 답은 오 번.